안녕하세요. 지금 이 나무에 여기가 정면인데요. 곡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앞으로 와서 이렇게 이제 내려갑니다. 이 나무의 나이는 아마 한 14살쯤 되었지 싶습니다. 묘목은 저 강원도 묘목이고요. 두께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곡을 한번 볼게요. 저기 기부에서부터 뒤로 빠졌다가 위로 올라오면서 알을 만들고요. 또 왼쪽으로 넘어가면서 뒤로 또 다시 빠졌다가 앞으로 전면 나옵니다. 전면 나와서 여기서 봉우리를 또 하나 만들고, 여기서 작은 또 봉우리를 하나 만들고, 이게 물론 저기서 내려와서 이렇게 밑으로 가도 괜찮습니다. 오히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이제 키우는 동안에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봉우리를 만들어 놓으면은 좀 키우는 동안에는 좀 더 멋있게 보이거든요. 근데 이게 많이, 많이 굵어졌을 때는 아마 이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오히려 밑으로 쭉 내려왔는 게 더 시원하게 보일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이건 또 다 취향이니까. 이 나무를 대하는 사람들, 모든 사람들이 생각이 다 다르더라고요. 진짜 100사람이 각기 다른 색깔을 갖고 있는데 진짜 백인백색. <laughs> 어떤 사람은 뭐 저런 곡 이런 곡, 또 어떤 사람은 이런 곡 저런 곡, 그 취향이 다 다르더라고요. 개성이 다 다르고, 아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나무들을 키우는 게 좋겠다 싶어요. 근데 이제 뭐 저희 농장은 또 저만이 또 이렇게 가는 길이 있어서 또 이렇게 고집을 피우고 있습니다. 자, 이 나무 이렇게 한번 이게 재작년 솔잎인데요. 아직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참 부정화가 이런데 또 생기면은 좋을 텐데 원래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죠. 그리고 이제 작년 솔잎, 여기가 꼭지입니다. 그리고 또 원래 자란 송순이고요. 뭐 한 60cm는 자랐지 싶은데, 이제 이 나무는 1층이 완성되고 이제 2층으로 올라와서 2층도 아마 중반까지 왔어요. 그러니까 이 송순이 하면 다르죠. 송순이 막 쑥 올라가 버렸는데, 요거를 이제 이 나무는 여기를 이제 이렇게 아직 붙이질 않았습니다. 그래 붙여 놓으면은 원래 자란 걸 다 이제 여름에 붙이면은 아마 이쯤 라인까지 올 것 같습니다. 이쯤 라인까지 올라오면은 이제 여기 이제 장곡들이 많은데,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장곡이 많죠. 밑에는 큰 곡이고 위로 올라갈수록 장곡이 많고. 자, 오늘은 이 비가 제대로 왔는데요. 이 빗물이 흘러가는 건 원래 처음 봤습니다. 이 나무들이 참 좋아할 것 같은데 땅도 이제 물렁물렁해졌고 뭐 한 이틀째 막 비가 와 놓으니까, 예, 이전에 영상이 제가 저번 주에 찍어서 중간에 올려드렸는데, 이제 이 영상은 오늘 토요일 오늘 영상입니다. 오늘 이렇게 이제 가다가 제가 올릴 텐데요. 자, 오늘은 이 나무 역시 참 눈으로 보는 게 참 잘 보이는데 이 영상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나중에 이 희생지들을 다 정리하면은 이 선이 제대로 보일 텐데, 근데 이 희생지들은 꾹 갖고 가셔야 됩니다. 쭉 갖고 가셔서 저쪽에 보이는 오른쪽에 저 굵기 저 정도 되면은 자르면 돼요. 근데 이제 저것도 이제 하나 놔두는 것이 나중에 이제 알루미늄 철사를 이제 저거랑 묶어도 좋거든요. 그래 일단은 저 막 숨만 쉬게 <laughs> 살리 놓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막 귀찮으면 잘라보고요. 그래서 이제 저렇게 오늘은 이 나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저녁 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